프라이머 종류는 프라이머도 있죠. 수성과 유성, 물수, 기름유자. 수성은 프라이머는 원액을 칠하는 게 아니라 희석을 시킵니다. 원액은 너무 점성이 높아가지고 이제 단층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희석을 물로 시켜서 이제 물처럼 쓰죠. 그 다음에 유성은 희석제가 물이 아니라 신나, 소부신나를 탑니다. 소부신나. 신나의 종류를 한번 볼까요? 신나의 종류는 에나멜 신나, 레카 신나, 소부 신나가 있는데 이렇게 내려갈수록 좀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 유성 프라이머는 소부를 써야 됩니다. 소부를. 에나멜이나 레카 신나를 쓰면 이게 희석이 되지 않아서 우리 잘못하면 폐기를 시켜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부분은 프라이머가 도대체 뭐냐? 프라이머 작업한다. 프라이머 작업한다는 우리가 일명 필름 전용 접착제로 얘기를 하거든요. 전용 접착제. 일명 본드라고 보시면 돼요. 본드. 그런데 우리가 흔히 상식적으로 아는 우리 대지팩 본드 막 눌러붙고 강력 접착제 이런 게 아니라 필름으로 이제 필름을 붙이기 위한 전 단계로 보시면 됩니다. 필름 붙이기 위해서 이제 MDF에다가 완전 도포로 프라이머라는 이제 필름 전용 접착제를 칠해줘야지만 프라이머를 나중에 그 내구성이 좋아지려면 프라이머 접착 코팅이랑 그 프라이머 접착 입자랑 이제 필름 접착 부분이 이제 만나서 거기서 이제 우리가 열을 그 문질러 주면 열을 발생시키는 거거든요. 마찰열이나 아니면 마찰력 이걸 발생시켜서 거기서 화학작용을 시간이 지나면서 하루, 이틀, 3일 이렇게 지나면서 화학작용을 일으킵니다. 화학작용이란 말은 열을 발생시키는데 열을 발생시키면서 우리가 MDF나 이제 MDF랑 필름이 한 몸으로 돼서 이게 이제 수축을 같이 한 원리로 이제 필름 wrapping을 이제 작업하죠. 그래서 그게 이제 20년이고 15년이고 이렇게 오랫동안 내구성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죠, 프라이머는. 그 다음에 저희가 현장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성을 주로 위주로 쓴다. 왜? 수성은 <laughs> 저희가 몸에 이제 무독성인데 유성은 독성이 있습니다. 수성 프라이머를 한번 볼게요. 수성은 뭐 요렇게 프라이머가 요렇게 됐죠. 3kg짜리. 이거는 뭐 현대 LNC에서 한 거고 일반적으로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수성 프라이머. 뭐 가격표는 뭐 가격은 이제 신경 쓰지 마시고 이제 필름 수성 프라이머 요런 식으로 돼 있죠. 이거는 일반적으로 대지포 본드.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수성의 희석제는 물인데 물을 타서 쓰는데 물을 얼마나 타냐. 여기를 보시면 요즘 나온 지금 이제 현대 보닥에서 나온 건데, 여기서 물과 1대1 희석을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원액 2, 3에 도포하십시오. 수성 프라이머는 원액 2, 3. 요거랑 이쪽을 보시면 여기는 원액 자체를 반드시 원액 그대로 사용해 주세요. 이렇게 써 있어요. 네. 그러면 뭐 어느 게 정답이냐? 사실 이거는 정답은 <laughs> 사실 저희 같은 데는 없다고 봐요. 왜 그러냐면 이 제조사는 원액 자체를 써서 하자가 없게 만들라 이런 뜻이고, 여기서는 우리는 1대1로 쓰면 하자가 없더라. 그래서 1대1 정도 써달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요. 그러면 저희 현장에서는 어떻게 쓰시면 되냐면, 수성 프라이머는 원액과 물 계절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이것도 봄, 가을은 1대1 원액, 물. 뭐 이거 유성 프라이머는 그냥 참고적으로 알아두세요. 유성 프라이머는 거의 현장에 쓰지 않기 때문에 이제 봄, 가을은 1대1, 여름에는 1대2, 겨울에는 1대 1.5. 그런데 현장 이제 실내가 겨울인데 따뜻해요. 난방도 되고. 그럴 때 1대 0.5로 타면 굉장히 진해요. 필름 붙이기가 굉장히 이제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그때는 뭐 1대1로 타도 되고, 현장 상황에 따라서 이제 다르다. 그래서 여름에는 1대1로 타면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1대1로 타면 필름이 그냥 완전히 늘어붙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어서 물을 조금 더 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경험상 보면 여기서 이제 한 0.5 오차 범위 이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잘 모르겠다 그러면 1대1로 여기처럼 이렇게 단순화시켜서 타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참고적으로, 이거는 우리가 음식 뭐 요리를 만들 때 0. 몇 그램 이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선에 따라서 이제 날씨 계절에 따라서 그 오차 범위 안에서 희석을 시켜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저 이론상은 여기를 하고 이제 우리가 기초 작업에서 쓰는 이제 우리가 도구들 그런 걸 잠깐 이제 도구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